하나님 말씀은 아모스서 삼 장 구 절부터 십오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아스돗의 궁궐들과 애굽 땅의 궁궐들에 선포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사마리아 산들에 모여 그 성 중에서 얼마나 큰 요란함과 학대함이 있나 보라 하라. 자기 궁궐에서 포악과 겁탈을 쌓는 자들이 바른 일 행할 줄을 모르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 땅 사면에 대적이 있어 네 힘을 쇠하게 하며 네 궁궐을 약탈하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목자가 사자 입에서 양의 두 다리나 귀 조각을 건져냄과 같이 사마리아에서 침상 모서리에나 걸상의 방석에 앉은 이스라엘 자손도 건져냄을 입으리라. 주 여호와 만군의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듣고 야곱의 족속에게 증언하라. 내가 이스라엘의 모든 죄를 보응하는 날에 벧엘의 제단들을 벌하여 그 제단의 뿔들을 꺾어 땅에 떨어뜨리고 겨울궁과 여름궁을 치리니 상아 궁들이 파괴되며 큰 궁들이 무너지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전하고 듣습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잘 알고 믿고 순종해서 하나님 영광을 드러내고 이웃을 유익하게 하고 우리도 하나님이 주시는 크신 은혜 늘 누리게 도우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일 절부터 팔 절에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재앙을 선포하셨는데 그냥 어, 하나님이 이유 없이 선포하신 것이 아니라 다 이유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재앙을 선포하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아모스도 자기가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재앙을 선포한 거 다 하나님이 이유가 있어서 그렇게 자기에게 명령한 것이다 라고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했는데, 그럼 그 이유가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오늘 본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 간에 서로 간에 학대함, 포악, 겁탈, 온갖 악행들이 저질러졌기 때문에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그러한 죄들에 대한 형벌로서 재앙을 선포하신 것이다, 이렇게 음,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구 절 십 절에 보게 되니까 아스돗의 궁궐들과 애굽 땅의 궁궐들에 선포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사마리아 산들에 모여 그 성중에서 얼마나 큰 요란함과 학대함이 있나 보라 하라. 자기 궁궐에서 포악과 겁탈을 쌓는 자들이 바른 일 행할 줄을 모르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아스돗은 블레셋의 도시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블레셋의 도시 사람들에게, 애굽 땅의 사람들에게 사마리아 성 좀 봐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사마리아 성에서 큰 요란함, 서로 간에 이제 속고 속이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미워하고 죽고 죽이는, 어, 뺏고 빼앗는 그러한 일들이 아주 그냥 가득히 일어나는 거죠. 큰 요란함이 있다. 학대가 있다. 서로 간에 괴롭히고 고통을 주는 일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포악과 겁탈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아주 그 폭력을 행하고 다른 사람들의 것을 이렇게 빼앗아 버리는 그러한 악한 일들이 가득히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희한한 일이죠. 어, 이러한 일들을 대개 서로 간에 행하지는 않습니다. 이방 나라들, 아스돗, 블레셋도 그렇고 애굽도 그렇고 서로 간에 이러한 일을 행하지 않아요. 왜 그렇습니까? 아, 같은 민족이니까, 같은 뭐 나라 사람들이니까 행하지 않는데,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한 백성인데도 불구하고 서로 간에 큰 요란함, 학대, 포악, 겁탈이 아주 횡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너희들 한번 와서 봐라. 이게 무슨 일이냐 라고 하나님이 탄식하시는 거죠. 오늘날은 어떻습니까? 대한민국에서 서로, 대한민국 국민들이 서로 간에 사랑하고 격려하고 위로하고 도와주고 어, 함께 아파하고 함께 기뻐하는 일들이 있습니까? 그러지 않죠. 그러한 일들이 정말 어, 이렇게 나라의 그 지도자의 자리에 있는 자들은 그 공권력을 가지고 자신들의 탐욕을 채우고 다른 사람들을 무시하고 핍박하는 일들이 있죠. 그 또 국민들은 국민들대로 서로 간에 온갖 범죄하는 일들이 많습니다. 그것은 정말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일이죠. 그러면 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들은 정말 그렇다 치고 불신자들이니까, 죄인들이니까, 하나님을 모르니까 그런다, 그런 일을 한다라고 뭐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을 잘 믿고 섬기는, 섬겨야 되는 교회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아는, 하나님의 뜻을 아는 교회는 어떻습니까? 서로 간에 사랑하고 용서하고 격려하고 위로하고 함께 아파하고 함께 울고 함께 기뻐하고 함께 즐거워하고 있습니까? 정말 우리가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되는 것입니다. 사마리아 성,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이 서로 간에 그 성 안에서 그 사마리아 사람들이 대적들과 싸우면서 이런 일이 있는 게 아니라 그래서 그 사마리아 성 안에서 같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끼리 온갖 악을 행했던 거예요. 하나님이 기가 막혀서 정말 이방 나라, 어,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어, 하나님을, 하나님도 모르고 하나님의 뜻도 모르고 자기 탐욕대로 살아가는 자들을 불러서 너희들 도대체 이거 봐라, 이게 무슨 일이냐라고 하나님이 탄식을 하시는 거죠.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서로 간에 온갖 악을 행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재앙을 내리시는 것이죠. 십일 절 십이 절에 보게 되니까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 땅 사면에 대적이 있어 네 힘을 쇠하게 하며 네 궁궐을 약탈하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목자가 사자 입에서 양의 두 다리나 귀 조각을 건져냄과 같이 사마리아에서 침상 모서리에나 걸상에 방석에 앉은 이스라엘 자손도 건져냄을 입으리라. 하나님께서 이러한 죄악에 대한 형벌로서 원수 나라가 대적들이 이스라엘 백성을 치게 하실 것이라는 거죠. 그럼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멸망을 당하게 되는데 그때 겨우겨우 살아남는 사람들이 아주 적을 것이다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사자가 그 양을 물었어요. 그러면 그 사자가 그 양을 다시 놓겠습니까? 그러지 않죠. 다 사자가 잡아 먹습니다. 목자가 그 사자 입에서 그 양의 두 다리를 건질 수 건지는 것, 그 다음에 귀 조각을, 그 양을 다시 건지는 것은 거의 없는 일이에요. 사자가 다 완전히 먹어버리기 때문에 그러죠. 그것처럼 정말 사마리아 침상 모서리에나 걸상에 방석에 앉은 자들, 아주 어 이렇게 귀하고 자기 높은 지위에 있고 그런 사치하는 그러한 사람들도 그렇게 앞에서 말한 악을 행한 사람들이죠. 그러한 사람들도 거의 전멸할 것이라는 거예요. 사자 입에서 양이 다시 살아나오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그것처럼 정말 그렇게 악을 행한 자들, 사치 가운데 있는 자들도 어, 그 모두 멸망하게 될 것임을 말씀을 하는 거죠. 십삼 절, 십오 절 보니까 주 여호와 만군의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듣고 야곱의 족속에게 증언하라. 그래서 하나님이 죄악에 대해서 심판하신다라는 것을 증언하라는 거죠. 십사 절, 십오 절 내가 이스라엘의 모든 죄를 보응하는 날에 벧엘의 제단들을 벌하여 그 제단의 뿔들을 꺾어 땅에 떨어뜨리고, 벧엘은 우상의 본산입니다. 황금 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제사 드리던 곳이 바로 벧엘이죠.
그렇게 악을 행한 사람들, 어, 그러한 그 벧엘의 우상 제단을 통해서 사람들을 미혹하고 자신들의 탐욕을 추구한 그러한 범죄한 자들을 하나님께서 형벌하시겠다라는 것이고, 십오 절 겨울궁과 여름궁을 치리니 상하 궁들이 파괴되며 큰 궁들이, 궁들이 무너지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래서 그러니까 겨울궁, 여름궁, 상하궁, 큰 궁들, 그러니까 얼마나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백성들의 그 백성들을 착취하고 어, 겁탈하고 그 어, 뺏고 빼앗아서 정말 그 얼마나 사치를 했는지, 겨울에 머무는 곳이 따로 있고 여름에 머무는 곳이 따로 있고 그 궁들이 상하 궁들로 다 되어 있는 거예요. 얼마나 아주 사치스럽게 만들어졌는지 모릅니다. 그러한 그렇게 악을 행해서 자신들의 탐욕을 채운 자들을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형벌하실 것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을 하셨고, 실제적으로 하나님은 이제 수십 년 후에 그 범죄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게 하나님이 형벌하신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확인하게 되죠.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그렇게 멸망당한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죠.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대로 서로를 사랑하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것을 하나님이 아주 분명하게 드러내고 있어요. 오늘도 우리들이 하나님 명령을 따라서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정말 하나님 명령을 따라서 서로를 사랑하지 않으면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말이 안 되는 죄악을 범하는 것이고, 그 죄악에 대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반드시 징계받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명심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징계 안 받으려고 내가 아 조심해야겠다 이런 수준을 넘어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이시니 그 하나님의 명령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서로를 사랑하는 것이니 우리가 정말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되겠다라는 그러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과 태도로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한 나라가 대적들에게 공격을 당하고 멸망을 해서 그곳에 있는 그러한 백성들이 거의 죽음을 당하게 됐는데 정말 그 원인을 찾아보니 돈 때문도 아니고 외교 때문도 아니고 정치 때문도 아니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하나님 사랑하지 않고 이웃 사랑하지 않은 것이 원인임을 확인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 명령 따라 살아가는 이것이 나를 살리고 가족을 살리고 나라를 살리는 일이라는 것을 분명히 깨달아 알고 열심으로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하나님 말씀 따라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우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항상 하나님의 명령 따라 살아가고자 은혜 구하며 돌아가는 택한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